원래 법정으로 요걸 팔 때 백만 원만 받아라 라고 법에 나와 있는데 이 씨가 천만 원 받았어. 천만 원이나 받았어. 그러면 요 받아야 될 나머지 초과분인 구백만 원 더 받았죠. 요 구백만 원만큼은 무효니까 다시 돌려줘야 돼요. 그리고 무허가 중개업자, 공인중개사 중에서 그 자격증도 없고 허가도 안 맞은 중개업자가 중개수수료 주기로 한 약정은 무효입니다. 이것도. 그 다음에 이자분 중에서도 법정 이자를 초과한 거, 요 중개수수료 초과한 것처럼 과도한 이자분은 무효예요. 이, 그러니까 얘네들은 무효다라는 거죠. 얘네들은 다 뭐. 이게 어디 나온 거냐면 지금 여기, 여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죠? 여기 나온 얘기예요. 여기. 자, 요게 백칠 페이지. 그러니까 백칠 페이지 요거. 근데 여러분들이 요렇게 괄호치고